차형TV 차형 인사드립니다. 저번 시간에 엔진오일에 대해서 그냥 요즘 뭐 많이 문의들 오고 <coughs> 어떤 전문화를 떠나서 내 차에 어떤 오일을 이제 골라야 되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올려보려고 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전 우리가 이제 보면 이제 한 5년 전하고 이제 5년 후하고 지금 현재하고 많이들 이제 엔진도 뭐 좋아지면서 뭐 개선이 된 거겠죠. 이제 좋아진 거고, 연비라든지, 그렇죠, 출력에 대한 마력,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많이 좋아졌지 않습니까? 같은 2.0이어도 뭐 디젤 기준으로 봤을 때도 벌써 나가는 게 틀립니다. 뭐 가솔린도 똑같고. 그런데 이제 이게 시대가 바뀌면서 오일도 그거에 엔진에 맞게끔, 그쵸? 어떤 메탈 베어링이라든지 어떤 유압 회로라든지 오일에 대한 라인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정밀도에 따라서 오일에 대한 점도가 다르게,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정밀해지다 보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일의 흐름도 빨라야 되고 정밀해지다 보니까 오일 점도가 조금 더 묽어졌다 그래야 되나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변화가 되는 것 같고요. 묽어진 만큼 이제 오일에 대한 예를 들어 가지고 산화 속도도 더 빨라지긴 하는데, 그럼 인해 가지고 그걸 또 방지하기 위해서 오일 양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갑니다. 가솔린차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 뭐 2.0 기준으로만 잡아도 벌써 1리터, 1리터에서 2리터 더 들어가고, 어떤 차 같은 경우에는 3, 4리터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제 그런 문제도 이제 발생되기 때문에 내 차가 어느 차에 따라서 이 점도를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냐, 그런 거, 그 다음에 첨가제를 넣어야 되냐, 아니면 뭐 첨가제 안 넣으면 어떻게 오일 등급을 이제 골라야 되냐, 이런 거를 이제 간단하게 저희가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제 봤을 때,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원래 이게 그러니까 오일은 바뀌어서도 있지만은 그 시대에 맞게끔, 엔진에 맞게끔 점성은 변화가 있죠. 예전에 이제 뭐 소나타 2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한 5W30이나 뭐 040이나, 그쵸? 그때 당시에는 뭐 모빌 골드 이거밖에 없었죠. 합성유 자체가 구하기가 힘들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RR 또 이제 RR 또 히트를 쳤는데 지금은 뭐 너무 기본적인 오일이 됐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저는 그럽니다. 뭐 소나타 2다 그러면은 지금에 대한 020이라든지 뭐 030 맞지 않아요, 선생님. 그때 당시에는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간단하게 생각하면 530이나 여름철에는 540 정도, 요 정도 넣으면 좋은 겁니다. 근데 지금 만약에 현재로 들어와서 소나타 신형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뭐 1년, 2년 됐는데 530을 넣었다. 어떻게 보면 약간 무거울 수도 있어요. 약간은. 그래서 요즘 보면은 시대가 020이나 030이나 이렇게 0W 계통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 가솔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솔린이라고 하면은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5년에서 한 7년 정도 제원을 봐야겠지만, 5년에서 7년 정도 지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가솔린도 터보가 아닌 차가 있고 터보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이브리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터보 아닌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솔린 전용이든 가솔린 디젤 겸용이든 5W30 정도 넣어주시면 좋죠. 그런데 그 제원에도 520이라든가 020이 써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세월이 지나고 키로수가 어느 정도 대부분 10만 킬로가 가깝게 뛰었기 때문에 저점도보다는 5W30 가솔린 디젤 겸용이나 조금 더 내가 가벼운 걸 원하시면은 가솔린 전용을 넣어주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현재 상태에서 지금부터 한 5년 전차 후 말고 5년 전차 같은 경우 현재 상태까지는 제가 생각할 때는 NA 같은 경우에는 터보 안 달린 차는 5W30 가솔린 전용이나 뭐 디젤하고 가솔린 겸용을 넣어도 되지만은 0W30도 괜찮습니다. 0W30도 괜찮고 겨울철이나 날씨가 좀 추울 때는 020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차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은 거의 0W20으로 거의 고정이 되어 있지만은 그 전체 같은 경우에는 5년 전 후차 같은 경우는 5W20이나 0W20을 추천을 하는데 그 부분을 못 찾겠다고 하면은 가솔린 디젤 겸용이 아닌 오로지 가솔린 전용인 5W30까지는 써도 여름에는 좀 무난하지 않을까, 구하기가 힘드시면. 그렇지만 5년이 예를 들어가지고 전으로 예를 들어가지고 후 말고 전으로 돌아온다고 하면은 여름에도 020을 쓰는 게 낫습니다. 예. 자, 그 대신 뭐냐, 점성이 묽어지면 묽어질수록 양이 늘어났지만 이 뜨거운 여름철에 아무리 관리를 잘 해도 오일에 대한 점성이 많이 하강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성능이 나오는, 너무 기본적인 순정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기본적인 우리가 이제 국내에서 브랜드들이 있죠. 기본적인 거 말고 조금 우리가 가성비 좋은 합성 엔진 오일로 교환해 주는 게 엔진의 성능이라든가 그런 엔진 누유라든지 어떤 주행을 했을 때 연비의 감소 이런 거를 갖다가 방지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묽으면 묽어질수록 조금 괜찮은 걸 넣어라. 저도 솔직히 샵에 오면은 우리 손님한테는 묽으면, 그러니까 점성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웬만하면은 괜찮은 걸 권합니다. 실제로도 넣었을 때 마음에 들어 하더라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터보차가 있습니다. 터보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지금부터 뭐 한 5년 뭐 후 같은 경우에는 여름 같은 경우에는 뭐 5W40을 넣어도 뭐 크게 무관은 해요. 그렇지만은 겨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바닥도 미끄럽고 그렇게 많이 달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5W30이면 충분하되 가솔린 디젤 겸용을 넣어도 되고 가솔린 전용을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 터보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능 나오는 걸 넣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열도 훨씬 더 많이 일어납니다. 자, 디젤로 이제 가면 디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준에서는 0W20 디젤 규격까지도 넣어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엄청나게 묽은 거죠. 그런데 현대기아처럼 봤을 때 순정보다 더 밑을 넣게 되면 굉장히 시끄럽고 차 나가는 것도 처음에는 나가도 조금만 운행해도 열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점성이 많이 묽어지기 때문에 자기 점도를 잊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기 점도를 잊어버린다는 얘기는 벌써 압축비라든지 아무래도 예를 들어 가지고 피스톤에 대한 왕복 운동을 했을 때 굉장히 그 토크라든가 이런 게 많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젊은 걸 보다도 그냥 우리가 이게 쉽게 그냥 얘기한다 그러면 뭐 점도가 깨졌다 뭐 이런 게 뭐냐면 자기 점도를 잊어버리는 겁니다. 온도가 올라갔을 때. 그래서 겨울철 아니고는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020 추천보다는 아무래도 030 정도는 넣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요. 내가 대신 시내에서 엔진오일 온도도 올라가기도 전에도 5분 10분 정도 시동을 끈다. 여름에도 020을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그러지 않고 30분 이상 운행을 할 것 같다면 020은 보다는 030이 낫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5년이 만약에 전 거고 5년 후에 같은 만약에 차량 같은 경우 디젤 같은 경우에는 030이나 530이 좋습니다. 당연히 규격은 뭐 C2든 C3든 뭐 504, 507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점성을 5년 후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빠듯하다면 030도 좋지만은 530을 넣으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고요. 내가 뭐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거나 장거리를 많이 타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 5W40이나 0W40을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 점성이 올라가면 처음에 출발할 때는 약간의 토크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땡김과 예를 들어서 좀 묵직한 맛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느낌은 있지만 만약에 주행을 했을 때 80km 이상이 됐을 때는 훨씬 더 여름 같은 경우에 잘 나가는 그런 느낌은 있을 겁니다. 왜? 자기 점성에 대한 유지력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요. 그쵸? 이제 그런 부분이 있겠고, 연비 쪽에서는 당연히 점성이 예를 들어가 자기 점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특히 추천을 하지는 않습니다. 대래 530이나 0W30을 넣으시는 게 낫습니다. 규격이 있는 한이요, 디젤들은요. 자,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거지만. 근데 이런 건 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어떤 분은 5000km 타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은 10,000km, 뭐 warranty가 남아 있는데 자동차 리셋돼 있는 게 10,000km 돼 있는 분 15,000, 어떤 거는 어떤 차 25,000 돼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 영상 이전이 아니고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내가 어떤 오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난 내가 예민하지 않고 모르겠다 그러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이 정비사들에 대한 이 오일에 따라서 잘 이제 새겨서 교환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우선은 연도로 따졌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길어도 원래 짧게는 6개월이지만은 1년에 한 번씩은 내가 오일을 1년에 5천도 안 탄다고 해도 한번 갈아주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키로수로 우리가 이제 보면 5천 정도 안에는 교환해줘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예요. 1년 안에서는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오일이 있습니다. 순정이라든지, 순정도 뭐 상급도 있지만 순정의 기본 등급이라든지, 현대기아의 순정 기본 등급이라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GQ를 폄하하는 거는 아닙니다. SK 거, 뭐 S 오일도 될 것이고, 뭐 이런 기본 오일을 만약에 교환을 했다고 했을 때 당시에는 제가 봤을 때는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시내를 많이 이제 주행을 많이 하시고 뭐 강원도를 가끔 한 번씩 하신다고 했을 때 한 5천 정도가 좋지 않나라고 이제 제가 한번 뭐 얘기를 해드린 거고요. 우선은 기본 오일을 봤을 때는요, 우선 3000km까지는 운행을 하시되 3000km 운행하시면서 내가 이 다음부터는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기 때문에 겨울보다는 여름이 좀 더 시끄러움도 많이 올라오고 오일에 대한 점성을 빨리 잊어버리기 때문에 어느 몇 킬로라 탄다는 거는 정해주는 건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오일을 넣었을 때는 3000을 타시면서 예전보다 RPM이 많이 올라가고 힘이 없고 소리가 시끄럽다, 연비가 안 나온다, 빨리 교환을 해야 되는 겁니다. 키로수를 채우면 안 돼요. 내 점도를 다 잊어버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교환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기본 오일보다 조금 더 상급을 만약에 넣었습니다. 상급을 넣었어요. 5W30에 상급을 넣었어요. 똑같은 점도라고 했을 때 똑같습니다. 조금 더 내가 비용을 상급을 넣었어요. 우선은 5,000원 타세요. 좋습니다. 5,000 정도 타시면 그때도 똑같습니다. 시끄러워지고 차 안 나가고 <laughs> 연비 안 나고 하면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차종마다 컨디션도 틀리고 운전수마다 운전 습관과 예를 들어 가지고 도로 조건, 달리는 키로수, 내가 얼마큼 RPM을 쓸 것이냐, 내가 터보차냐, 터보 아닌 NA차냐, 디젤이냐, 가솔린이냐, LPG에 따라 또 LPG는 또 열도 많이 나지 않습니까? 조건이 다 틀린데 누가 어떤 사람이 키로수를 정해놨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뭐냐, 내가 엔진 오일을 넣었을 때 너무 좋을 때가, 가장 좋을 때가 1000km입니다. 어떤 오일을 넣어도요. 그러면 1000km를 타서 그 부드러운 느낌이 차가 잘 나가고 부드럽고 너무 좋아요. 그런 느낌이 하강한다고 하면 얼른 카센터에 예약을 하셔서 내가 원하는 브랜드를 선택을 해서 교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이 엔진, 지크라는 브랜드를 갖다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요게 이제 1리터에 예를 들어서 인터넷가가 뭐 평균적으로 뭐 한 5,000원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똑같은 최상급에 만약에 모터렉스라고 하면은 뭐 FX급이다. 그러면 인터넷에 나와 있기는 제가 알기로는 35,000원에서 45,000원 사이입니다. 살 수 있는 게. 그러면 이 원가 차이는 어마어마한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저렴한 거 넣고 짧게 타겠다. 아니야, 나 좋은 거 넣고 길게 탈래. 이거 참 맞는 얘기일까요? 조금은 그럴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틀린 얘기입니다. 기본 오일이 나쁘다, 좋은 오일이 뭐 오래 타고 좋다, 이렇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자, 운전을 보자. 운전을. 내가 넣었을 때 예민하고 좋은 오일 넣으면 부드럽고 좋은 건 맞아요. 기본보다는요. 그 원자재에 대한 것도 틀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첨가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 좋습니다. 뭐 에스테르, PU 이런 거 떠나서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지 않습니까? 내가 느끼질 못해. 그럼 싼 건 넣으세요. 굳이 이렇게 비싼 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내가 엔진을 보호를 하고 오래 타고 오일 되는 거 연비 신경을 쓴다면 조금 더 가격이 이 중간에도 있어요. 가격이 적당한 걸 넣으면 좋겠죠, 위로. 그렇지만 나는 아무것도 몰라. 차 신경 안 써. 뭐 시동 걸어서 뭐 10분 20분 받고 운행하고 꺼. 잘 몰라. 그냥 기본 넣으세요. 기본 넣으시고 그냥 5천에 한 번씩 가는 게 낫습니다. 그쵸?
그런데 나는 조금 더 내가 와일드하게 밟았는데 기본 논의가 너무 시끄러워. 그러면 등급별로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아니면 난 최상 등급을 넣어도 됩니다. 내가 느끼니까 돈을 써도 돼요. 내가 못 느끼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쵸? 1년에 한 번 보세요. 3개월에 한 번 5,000km를 채운다. 두 달에 한 번 5,000km를 채운다. 엄청나게 많이 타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뭐냐? 그분들은 <laughs> 사람들이라서 죄송합니다. 얘보다 얘가 똑같은 브랜드는 연비가 훨씬 잘 나오긴 합니다. 그러면 기름값으로 뽑아요. 이 엔진오일 값을. 그렇게 틀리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모른다. 이건 아니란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이제 시내 주행을 많이 하고 고속 주행을 많이 한다. 굳이 뭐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시내 주행 많이 하면서 짧게 짧게 하고 싶으시면은 뭐 기본 오일로죠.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좀 와일드하게 밟아요. 터보차야. 막 풀악셀을 밟아요. 기본 오일을 넣게 되면 점성 하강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자기 점도를 잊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터보차저나 엔진은 굉장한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같은 점도라도 조금 등급을 올리는 게 낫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디젤이든 디젤차다. 요즘 같은 경우에. 근데 나는 진짜 오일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오일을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것저것 다 넣어봤는데 이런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이 있냐면 우리가 봤을 땐 등급이 똑같아요. 다 이것저것 다 넣어봤대. 근데 등급이 똑같아요. 5가지가. 우리가 쭉 들어봅니다. 그러니까는 5가지를 다 넣어봤는데 똑같대. 그러니까 제일 싼 거 넣는데요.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등급이. 우리가 봤을 땐 그래요. 근데 아무 말 안 합니다. 참 희한하죠? 다 넣어봤는데 다는 똑같아요. 우리가 봐도 등급은 똑같은데 금액은 틀리죠. 어떤 건 거품이 있고 어떤 건 거품이 없고 그러니까요. 진짜 합성유는 따로 있습니다. 진짜 합성유. 제가 꼭 추천하는 건 뭐냐면 내가 진짜 합성유다 하면은 내가 진짜 돈 좀 있다고 하면은 이 정도는 넣어야겠죠. 모토렉스 FX 정도는 넣어줘야 홍보하는 게 아니다. 뭐 항상 말하지만 이 정도는 펜실베니아 원유 이 정도는 넣어줘야 그래도 조금은 내가 합성유에 대한 예를 들어가지고 편파라는 거를 안 하고, 아, 내가 진짜 합성유를 한번 넣어봤구나. 진짜 합성유를 한번 넣어봤구나. 그리고 지금까지에 대한 예를 들어가지고 선이 거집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이런 상급을 넣어보세요. 내가 어떤 편파를 가지신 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리고 나서 얘도 똑같다고 하면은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렇게 예민하신 분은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우리 손님들도 그럽니다.
아이 뭐 다 똑같아 그러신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그래요. 만약에 이런 상급을 넣다가 어떤 엔진 수리를 해가지고 기본 오일 넣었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일주일 있다 뺐어요. 다시 이거 갈러 옵니다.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누가 맞을까요? 누가? 예민한 사람은 맞을까요? 내가 그런 감도가 없으신 분들이 맞을까요? 당연히 여유가 있으면 좋은 거 넣는 게 맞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시내 주행하면서 1년에 키로수 10,000km 타신 분들은요, 너무 기본이 그렇다고 하면 그냥 한 등급 정도 위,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정도. 너무 그렇게 비싼 걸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건 돈 낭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한 달에, 대리 한 달에 자주 간다고, 한 달에 10,000km씩 탄다고 싼 거 넣으신 분들이 있어요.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더 좋은 걸 넣어야 됩니다. 기름가로 뽑습니다. 그리고 엔진 상태가 그렇게 자주 예를 들어 가지고 많이 타신 분들은 금방 예를 들어 가지고 엔진 노후도가 빠르기 때문에 좀 괜찮은 걸 넣어야 돼요. 내가 뭐 이걸 선전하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막 들어서 할 수가 없어요. 어느 게 좋다고. 그렇지만 내가 최상급 정도는 이 정도다 라는 얘기만 제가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자기 회사의 브랜드라도 선생님 기본 브랜드가 있고요, 상급 브랜드가 있습니다. 기본 브랜드하고 상급 브랜드는요, 선생님 안에 있는 첨가물이라든지 어떤 제조 과정 자체가 엄청나게 그 차이가 많이 나요. 요즘도 그리고 우리 샵에서도 이렇게 이용을 하지만은 인터넷에 이제 거품이 많이 빠진 예를 들어서 합성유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 상급들은 거품이 빠진 게 거의 없습니다. 최상급들은요. 그냥 샵에 오셔서 좀 저렴하게 해달라고 얘기하면서 가는 게 낫어요. 인터넷에 파는 건 거의 기본 모델이나 기본 모델 한 등급 위 정도에 대한 합성유에서 한 등급 위 종류에 대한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부분들이 거품이 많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면 기본적인 소비자 단가 2만원에서 25,000원 측정되어 있는 오일들이 거품이 많이 빠져서 사오시는 게 대략 9,000원에서 13,000원 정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거는 아주 기본 합성입니다. 기본적인 겁니다. 그 위에 등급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제가 했지만 이 키로수라는 것도 정해놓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내가 1년에 뭐 5,000km, 10,000km도 안 탄다고 하면 굳이 그렇게 좋은 오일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내가 엔진을 생각한다면 조금 더 좋은 오일을 넣어야겠죠. 그런 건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가 못 느끼면 그럴 필요는 없다. 그리고 터보차라든지 뭐 내가 아무래도 조금 와일드하게 밟으신 분들이 있으면 기본 오일 넣지 마세요. 솔직히.
거품 빠진 합성도 많잖아요. 그쵸? 아니면 상급을 내가 여유 있으면 너무 좋고, 그쵸? 그리고 겨울에는 자기 점도나 자기 점도 밑을 좀 넣어도 상관없다. 규격에 있는 거. 그렇지만 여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시내 주행이 아니고 30분 이상 운행을 한다고 하면 조금 더 상급 모델을 점도를 하나 더 올려도 되고, 아니면 상급 모델을 넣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에스테르다, PAU다 다 좋아요. 자, 그리고 요즘 보면 첨가제들 저렴한 걸 떠나서 저는 참 답답한 게 뭐냐면, 아니 트리트먼트나 stop leak 이런 부분들은 점도 증강제예요. 그러니까 점성을 올리는 겁니다. 웬만한 기능은 없습니다, 거기에. 그리고 아까도 전화 한 통화가 왔어요. 내 차가 오일을 먹는데 스톱이라는 첨가제를 넣어도 되냐? 넣어도 됩니다. 넣어도 되는데 점성이 올라가 덜 먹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얘도 묽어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 기능이 나오는 오일이 줄 때 넣는, 예를 들어 가지고 스톱 첨가제가 있어요. Stop leak 첨가제가, stop leak, 그러니까 엔진오일 stop leak 첨가제가 따로 나옵니다. 뭐 밸브 소리가 나면 밸브 리프트라는 첨가제가 따로 나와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선생님들. 첨가제들도 저렴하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선생님들. 왜 그러면 첨가제 회사에서 그 하나만 있으면 그 가성비가 좋다면 다 그렇게 뽑지, 위에 있던 그걸 왜 있겠냐는 얘기죠. 다 성분들이 틀리다는 얘기예요. 싸고 좋은 거는 케미칼 중에서는 없다. 요거는 제가 진리로 얘기합니다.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끈적끈적한 첨가제들을 넣으실 거면 점도를 그냥, 사장님 보세요. 여기 뭐 그날도 말씀드렸잖아요. 5W30인데 그냥 5W3 똑같아요. 얘도 만약에 원가나 얘 원가나 똑같습니다. 100원도 안 틀려요. 그러면 아니 30 넣고 40 사서 넣으시면 돼요. 그걸 넣을 필요가 없어요, 사장님. 100원도 안 들어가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하기가 힘들면 몰라도 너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첨가제를 예를 들어 가지고, 첨가제라는 건 저는 뭐냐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본 오일에 넣어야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기본 오일에, 선생님들. 기본 오일에 넣어야 첨가제는 굉장히 좋. 점도 증강제 말고요. 그냥 무슨 원샷도 있고 우리가 쉽게 구하는 이게 그냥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기본 오일에 넣으면 첨가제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최상급에는 솔직히 첨가제 넣을 필요가 없어요, 사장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배합도 잘 돼 있고요. 대래 첨가제를 넣으면 배합이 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기본 오일에다가 예를 들어서 내가 첨가제를 뭐 3만원짜리, 2만원짜리 하나 넣고 싶어요. 그러면 오일 등급을 올리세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오일 등급을 올리는 게 낫습니다. 그 원가면요. 웬만하면 올릴 수 있습니다. 한 등급, 두 등급 위로요. 그렇죠? 그런 선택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하는데, 이 첨가제라는 거는 어떤 분에게 이제 이 엔진오일 과정에 할 때 이게 블렌딩 할 때요, 어떤 열에 블렌딩 하기 때문에 이게 잘 섞일 수도 있고 밑에 바닥에 가라앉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첨가제라는 거는 여러 가지 성분이 있습니다. 뭐 돌가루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선택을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첨가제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어떤 걸 사고 싶은데 내가 추천하는 것보다 사장님 이걸 사고 싶은데 이 첨가제를 내가 오일을 뭘 선택을 했어요. 오일을 선택을 했는데 이 첨가제를 넣고 싶어요. 사기 전에 물어보면 괜찮아요. 아니면은 그거보다는 사장님 왜 넣으시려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걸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은 제가 짤막하게 예를 들어 가지고 얘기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내 차가 뭔데 겨울철인데 아니면 여름에 어떤 조건이 이래요. 조건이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이렇게 시내 반, 뭐 운영 반, 난 좀 밟아요. RPM 얼마 써요. 내 엔진이 뭐 튜닝을 했는데 이 오일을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선택을 했는데 잘 선택한 걸까? 사기 전에 얘기하겠죠? 사기 전에. 산 다음엔 제가 뭔 얘기를 했으면 잘 샀다고 그러죠. 뭐 그렇지 않습니까? 사기 전에 한 번 정도 물어본다고 하면 제가 요걸 살 건데 괜찮겠습니까? 그쵸? 이런 부분들 사기 전에 구매도 상관없습니다. 뭐 우리 샵에 오셔가지고 딱 오일을 바꾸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구매하기 전에 항상, 그쵸? 그런 부분들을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를 주십시오. 문자 주지 마세요. 문자 주면 저도 뭐 읽는 시간이라든가 해독하는 시간도 있고 언제 또 문자를 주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바쁘니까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제가 간략하게 용건만 딱 얘기하면은 제가 바쁘더라도 용건만 딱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그럼 언제 전화 주시면 돼요. 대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 전화 주세요. 그 이상은 다음날 전화 주셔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안 받으면 저희가 웬만하면은 뭐 20통 중에 한두 통은 못 할 수도 있지만은 거의 다 전화를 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지 마세요. 전화 주세요. 예. 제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전화를 할 수 있으면 하고 받아가지고 그 부분들을 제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제가 이걸 해보니까 이 차형TV라는 유튜브를 해보니까 구독자 비해 우리가 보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 뜻은 뭐냐? 보시는 분들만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시는 분들만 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만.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시고 최대한 제가 이 시간에 짧게 올리지만은 미흡한 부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제가 그 지식이라든지 이제 알고 있는 한도에서는 제가 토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요. 일요일날 전화 주시 마세요. 일요일날 전화 안 받습니다. 전화 이거 놔두고 가요. 예. 전화를 많이 오시는데 오시면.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욕심에 의해서 어떤 걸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추천도 좋고 사장님 사시기 전에 꼭 전화 주시면 제가 그런 안내. 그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전화 주세요. 이거 아니어도 저 정비인입니다. 정비 쪽, 그쵸? 뭐 미션을 뭐 물어보셔도 되고 하체 정비 물어보셔도 되고 궁금한 거, 불편한 거 전부 다 에어컨 다 전부 다 전화 주셔도 됩니다. 뭐셔도 제주도에 있어도 부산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제 목소리 듣고 싶고 궁금하면 전화 주세요. 괜찮습니다. 그러려고 내가 전화번호 달아놓는 겁니다. 자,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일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좀 가끔 전화 와서 문의하는 일이 있어서 제가 한 번 정도는 그냥 간략하게 그냥 핵심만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한 거고요. 핵심적인 건 더 전화 주시면 되고, 다음 영상 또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또 생각해서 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줘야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